지난 새벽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남서쪽에서 폭넓게 발달한 비구름이 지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를 뿌리고 있고요. 해안가로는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우산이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낮 동안 부산과 경남 남해안으로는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부산과 경남 남해안에 30에서 70mm, 울산과 경남 대부분 지역은 10에서 40mm 정도가 되겠고요. 내일 새벽이면 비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 16도, 양산 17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흐리고 비가 내려서 낮 더위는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한낮 기온 부산과 거제가 22도, 양산 23도, 울산과 합천이 21도로 어제보다는 3도에서 많게는 8도가량 내려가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고요. 저녁부터는 바람도 강해지겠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 금세 기온이 다시 오르겠습니다. 절기 하지인 일요일에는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27도까지 올라 더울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